제가 일단은 이런 거를 하나 해볼게요. Int 어, get param as int, 그다음에 string cmd, string param name, 그다음에 int default value 이렇게 하고요. 이 안에다가 이렇게 가지고 와서 이거를 넣겠습니다. 그 다음에 아, 음, 여기는 이렇게 바꾸겠습니다. 이름이 겹치니까 이 위에 이름과 겹쳐서 이렇게 바꿨습니다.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, 여기는 아이디 받는 게 아니고 param name 이거 가지고 이렇게 바꿔요. 자, 이제 여기, 여기다가 try catch문이라는 걸 쓸 겁니다. Try catch문. 그래서 문제가 없을 경우에 return integer parse int에 param value 넘겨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<clears throat> 여기다가는 음, 이 요거는 문제가 생긴 경우 return default value. 그다음에 여기다가도 이렇게 하나 넣어주는 거. 근데 컨트롤 shift 한 번 누르고 그다음에 어, 요 이제 명언에서도 이제 이제 삭제를 할 때도 씨엠디를 넘겨받고 여기서 int id는 get param as int cmd 그다음에 id 그다음에 영, 그다음에 만약에 아이디가 영일 때 그때는 어, 아이디를 입력해 정확히 이렇게 나올 거고요. 그 다음에 return return을 시키고 그 다음에 문제가 요 if문에 만약에 안 걸렸다라고 하면은 뭐 명언이 삭제가 잘 되는 거니까 명언을 삭제합니다. id 이렇게 나오죠. 프린트. 자, 근데 어느 부분에서 오류가 나냐? 어.
Return 말고 이게 함수 끝낼 때 이렇게 들어가야지. 자, 어, 일단 이게 뭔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int id하고 getParamAsInt를 이 함수로 호출합니다. 그죠? 그때 씨엠디랑 아이디랑 이렇게 영을 보내고 있어요. 그죠? 여기서 이제 요 말이 뭐냐면은 씨엠디, 너가 씨엠디에서 잘 분석해서 아이디 값을 찾아가 라고 하는 거예요. 그런데 이제 그 아이디 값이 사일 수도 있고 오일 수도 있고, 그죠? 그러니까 고객이 항상 우리 의도대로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예요. 자, 어. 고객이 수정 혹은 삭제 아이디는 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, 그죠? 또는 수정 아이디 이는 이라고 할 수도 있는 거고, 그죠? 또는 수정 번호라고도 할 수 있는 거예요, 그죠? 그러니까 고객이 어떻게 입력할지 모르는 그런 거죠, 그죠? 즉 씨엠디에서 못 찾을 가능성이 존재한다는 거예요. 그 못 찾았을 때 영을 뭐냐면은, 영은 뭐냐면은 그 값을 주고 못 찾을 땐 그냥 영을 줘라. 우리가 이렇게 입력했는데 영인 건 뭐예요? 고객한테 아이디를 입력해 주세요 라고. 정확히. 그리고 여기 보이는 return은 뭐예요? 변환이죠. 변신. 근데 void죠, 그죠? Void 뒤에는 return을 뒤에 값을 쓸 수가 없습니다. 못 쓰는 대신에 여기서의 return은 이 액션 리무브 안에서의 return은 이 함수를 끝낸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여기에 integer 보이시죠? 이거 이거. 자, 여기에 자, 이런 거 실패 뜨겠죠? 그죠? 이렇게 만약에 값이 들어가 있으면은 어, 오, 문제가 있다라는 거예요. 그죠? 만약에 이제 우리가 어떤 실패에 대해서 좀 대비하고 싶다라면은 이 try로 감싸시면 돼요. Try로. Try로 감싼 부분만, 부분은 오류만 안 나면은 실행이고요. 어, 여기 catch하고 요거 있죠? 요거는 위에 try는 뭐예요? 오류가 안 나면 실행이 된다고 했죠. 그죠? 근데 즉 문제가 없을 경우를 말합니다. 어. 근데 catch로 이렇게 감싼 부분은 여기는 문제가 생긴 경우, 문제가 생긴 경우에, 그러니까 만약에 try catch문이 없으면 프로그램이 좀 이상해져요. 오류 발생할 때. 근데 try catch문을 사용한 문제가 없, 문제가 없고요. 어, 이렇게 실행되고 나면 이제 내가 아이디를 수정하려고 하는데, 삭제하려고 하는데 이제 아이디조차 안 맞다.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?
아까 try catch문이 실행조차 되지 않아요. 그럼 결국에는 이 반복문이 다 돌아도 뭐예요? 결국에는 실행이 안 되겠죠. 그때는 어, return default value 이게 실행이 되겠죠. 요게 들, 요 반복문에서 뭔가 얻지 못했을 때, 그리고 문제가 있을, 없을 경우는 잘 되고요. 잘 값을 어, 정수화 시켜주겠죠. value 값에 대해서, param value 값에 대해서. 근데 문제가 생기면은 그냥 어, default value를 주겠다. 그리고 요 반복문에서 뭔가 얻지 못했다. 어, 우리가 수정조차 입력을 안 했을 때 그때도 어, default value 준다는 거예요. 이 요 코드 같은 경우에는요, 사실 어, 우리가 요만큼 배우고서 어, 바로 머릿속에서 생각해서 쓸 수가 없습니다. 어, 그래서 이 부분은 가져다 쓰시면 되고요. 어, 사실 getParamAsInt라고 하는 이 함수는 어, 잠깐만, 여기는 좀 바꿔야겠다. 이렇게 요거는요, 어, 실무 하실 때 이런 식으로는 보통 안 짜요. 어, Spring Boot를 쓰면은 이런 거는 조- 제공이 돼요. 그래서 사실 이런 류의 코드를 챗지피티한테 우리가 뭔가 요청을 하면은 보통 짜줘요. 근데 우리는 현재 말고 나중에 조금 고생을 덜 하기 위해서 이 함수를 도입을 한 거다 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여기서 <clears throat> 뭐 일단 실행 잘 돼. 그다음에 목록 했을 때 뭐 잘 보여줘. 그다음 등록 에이에이, 그죠? 목록 잘 보여줘. 삭제. 이렇게 하면은 일단 현재 오류는 나는 건 맞아요. 그리고 다시 한번 삭제 아이디는 일 했을 때 일 번 명은 삭제 잘 나와. 그 다음에 삭제 아이디는 이렇게 했을 때 아이디 정확하게 입력해달라고 나오죠, 그죠? 음, 일단 버그가 있는 거는 아, 현재 어, 아직 버그가 있는 게 맞습니다. 그거는 추후에 개선을 할 예정이고요. 어, 아무튼 getParamAsInt 함수를 현재 도입을 했다.